마푸토 시내에서 남아공으로 가기 위해서는 마톨라라는 도시를 지나가야만 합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가는 길이에요. 마톨라로 가는 길에는 톨게이트가 있는데요. 톨게이트 요금은 방금 지나간 것처럼 삼십오 메티칼입니다. 삼십오 메티칼은 한국 돈으로 했을 때는 대략 한 칠백 원 정도 돼요. 앞쪽에 지금 톨게이트가 보이는데요. 한국과 거의 비슷한 모습이죠. 한국에서처럼 순서대로 차가 진입한 다음에 오른편에 있는 직원에게 요금을 지불하고 통과하면 됩니다. 보시면 저희 같은 경우에는 빨간불이었다가 바로 초록불이 되죠. 이곳에도 이태그라고 해서 한국의 하이패스와 같은 기능의 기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차에 보시면 이렇게 하얀색 작은 기기를 부착하고 다니면 자동 결제가 됩니다. 지금 보이는 이곳이 마톨라입니다. 방금 지나간 차량 보셨어요? 이렇게 차량의 뒤편에 짐 실는 곳에 사람들이 많이 타고 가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시내뿐만이 아니라 빠르게 달리는 고속도로에서도 쉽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뒤에서 보는 제가 더 놀랄 때가 많답니다. 지금 보이는 하얀색 차에 사람들이 많이 타고 있는 게 보이시나요? 이 차는 일종의 마을버스 같은 어, 교통수단이고요. 사람들이 많이 이용한답니다. 이곳을 저희가 대략 한 세 번 정도 지나쳤었는데요. 매번 이렇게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사람도 많고 차도 많고 어, 꽃을 파는 분들도 많고 해서 이곳이 어, 행사장인가 아니면 큰 마켓인가 궁금해 했었는데요. 알고 보니 공동묘지였습니다. 네, 계속 길을 따라서 교외로 나가다 보니까 이렇게 쓰레기 소각장으로 보이는 곳도 넓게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보인 장면은 바로 시장이었습니다. 정말 컸고요. 보시면 이렇게 설탕 같은 것, 그리고 통에 넣어서 가스도 판매하고 있었고, 이렇게 나무와 천으로 만든 것 같은 가판대가 건, 길 건너편까지 해서 양쪽 길로 쫙 정말 많이 있었어요. 판매하는 품목도 뭐 차에 관련된 것, 옷, 야채나 식료품 등등 정말 다양하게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현지 친구에게 물어보니까 정부에서는 이것들이 다 무허가 가판대이기 때문에 없애려고 준비 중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곳 마톨라 주민들의 불만이 많다고 해요.
차는 앞으로 쭉쭉 길게 뻗은 길을 따라서 달렸고요. 달리다 보니 점점 집도 뜨문뜨문, 사람도 잘 보이지 않는 이런 평지가 이어졌습니다. 가로등도 없고요. 왠지 어디선가 동물도 나올 것 같고 밤에 지나가다 보면 너무 무서울 것 같았어요. 이제 점점 국경과 가까워지고 있는데요. 언덕 위에 집이 정말 많이 보이죠. 아무래도 모잠비크보다는 사우스 아프리카가 물가가 약간 저렴하고 그리고 물건의 종류나 질도 훨씬 많고 더 좋기 때문에 남아공에서 물건을, 물건을 많이 사가지고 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국경으로 가까이 갈수록 큰 차도 많이 보이고요. 차에 엄청 많이 지-, 물건을 사서 싣고 오는 모습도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동하는 사람이나 차량들이 많기 때문에 항상 이 길 양쪽에는 간단한 음료나 뭐 간식, 과일 같은 것 판매하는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있고요. 걸어다니는 사람들도 많아서 조금 길이 운전하기에 위험하더라고요. 화면 앞쪽에 보시면 중앙에 아치형 모양이 보이는데요. 그쪽이 출입국 사무소입니다. 이미그레이션에 가까이 갈수록 왼쪽에 보이는 사람들처럼 호객행위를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이 사람들은 대부분 환전을 도와준다고 하거나 아니면 출입국 심사할 때 줄을 조금만 설 수 있게 도와주겠다고 하면서 돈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출국 심사를 받으실 분들은 앞쪽에 보이는 주차장에 주차를 하시고요. 첫 번째 건물 말고 두 번째 건물로 가셔서 출국 심사를 하시면 됩니다. 소지하시면 문제없이 도장을 바로 받으실 수 있고요. 저희처럼 차량으로 이동하시는 분들은 꼭 건물 안쪽 오른편에서 이런 종이를 받으신 다음에 작성을 하셔서 스탬프까지 받으시고 남아공 돌아오실 때 소지를 하셔야지만 어, 이, 이 차량을 가지고 갔다 다시 오는 거라는 증명이 되기 때문에 꼭 필수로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출국 심사를 모두 마치셨다면 남아공 쪽으로 차량을 타고 이동을 하고요. 들어가셔서 정면에서 오른쪽에 보이는 초록색 지붕 건물로 가셔야 돼요. 그쪽으로 가셔서 입국 심사를 받으시면 드디어 남아공으로 들어가실 수 있게 됩니다.
남아공 국경을 넘자마자 아, 이제 남아공이구나 하는 것을 바로 알 수 있는 게 표지판이 모두 영어로 바뀝니다. 처음엔 음, 포르투갈어를 할 수 없던 저에게는 이 영어 표지판을 보는 것만으로도 어찌나 반갑던지 몰라요. 아프리카의 길들은 다 비슷비슷해 보이지만 나라마다 그 나라에 가지고 있는 식물도 다르고 또 재밌는 것이 가는 길에 보이는 표지판들이 정말 재밌어요. 지금도 보면은 하마 주의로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어느 곳을 가면 코끼리 주의, 또 어느 곳에는 사자 주의로 되어 있는 곳도 있답니다. 이렇게 다양한 표지판을 보는 즐거움도 있고요. 또 정말 실제로 소떼나 염소떼 같은 경우에는 종종 아주 가까이까지 와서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동물들을 찾는 즐거움도 있어요. 그리고 지금 보이는 것처럼 바나나 농장이 끝도 없이 펼쳐져 있는 모습, 이런 광경은 마푸토에서는 쉽게 볼 수 있지는 않는 풍경이라 또 새롭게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어느 곳엔 뭐 오렌지나 아니면 사탕수수 농장이 넓게 있는 곳도 있어요. 길가의 집들도 자세히 보시면 기둥이 동그란 기둥이 많이 세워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건축 양식 같은 것도 어, 제가 살고 있는 모잠비크와는 많이 다른 모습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다른 점을 나라마다 달리면서 보는 즐거움이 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꼭 비행기나 뭐 기차 같은 거 이용하는 거 말고 차량으로도 이용해, 이용해서 다양한 아프리카의 모습을 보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모꼬였습니다. 감사합니다.